오늘은 레슬링장이 아닌 다른 곳을 향하는 모아이즈. 뭔가 고민이 꽤 깊어 보이는데요. 외국인 출입국 업무를 대행하는 행정사 사무소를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들어가시죠.
네.
네. 음, 우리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어, 모아이즈라고 합니다.
모아이즈님.
귀화를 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해서 좀 찾아봤는데 예체능 쪽으로 해가지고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예.
그래가지고
그 국적 취득 이유가 어떻게 되실까요?
대한민국 국적이 없어가지고 뛸 수 없는 뭐 시합이나 이런 제약들이 좀 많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좀 그런 거에서 좀 자유로워지고 싶고 좀 그런 대회들도 뛰어보고 싶어가지고
음, 우수인재라는 게 주관적이다 보니까 아, 약간 기준이 조금 생겼거든요.
현재 모아이즈는 아버지를 따라 이집트 국적을 가지고 있어 국내외 주요 대회에는 참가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법무부 내부에서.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면서 상담을 드려볼게요.
러시아 어머니, 아, 이집트 아버지 사이에 태어나서 그냥 당연히 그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국적을 갖고 이렇게 태어난 건데 한국 국적이 아니라는 이유로 소년체전이나 전국체전, 해외 시합을 뛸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와도 이 출전을 못하니까 해외 시합을 뛰는 거를 항상 간절히 바래왔던 것 같아요. 해외 시합 한번 뛰어보는 게 소원이었고 그래도 국내에서 뛸 수 있는 큰 대회만큼이라도 좀 뛸 수 있게 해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했었는데 좀 그러지 못해서 좀 아쉬웠어요.
이전에도 국적 신청 준비를 하신 적이 있나요?
알아보고 막 이것저것 다 해보고 했는데 소득에 대한 얘기를 하셨어가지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아, 일단 지금 당장은 못하겠구나.
음, 음, 이렇게 이제 유망하신 분들은 어, 소득 조건을 만들어 놨어요.
아, 네.
이것 때문에 하시고 싶어도 조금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네.
수상 실적이 확실하다고 하면은 좀 예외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아, 네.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노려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예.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어린 나이에 정보가 부족해 귀화에 실패한 것도 여러 번.
어, 부득이하게 한국에서 거의 태어나고 자라신 분인데 어, 사실 그 부모님의 국적을 갖고 뛸 수 있을
하지만 운동선수로서 지금이 전성기인 만큼 국적
네.
거예요.
취득을 더 이상 미룰 수만은 없는데요.
아쉬운 부분이 있죠.
네.
네. 이 특별귀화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조건, 본인이 우수인재라는 거를 어필해서 어, 한국의 이제 국위선양에 기대를 할 수 있는 인재다라는 거거든요. 우수인재 판단할 때 대한체육회 회장님의 추천서가 좀 많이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그 부분을 추천받기 위해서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지, 어떤 부분을 대한체육회에서 요구를 할지는 좀 상의를 해봐야 될 부분이죠. 네.
상담을 마치고 귀화에 필요한 서류들부터 하나씩 준비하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저 출생증명서 뽑으려고. 네.
어머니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율리아. 네.
확인서랑 어머니 아버지 거 맞는지 확인해 주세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비용은 이만 원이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간단치 않은 특별 귀화 과정을 홀로 해결해 나가야 하는 모아이즈. 평생을 한국인의 정체성을 갖고 살아왔지만 행정상으로는 엄연한 이집트인. 이런 현실이 혼란스러울 법도 한데요.
기대도 했다가 안 된다 그래서 뭐 실망도 했다가 했는데 지금은 그냥 그래요. 괜찮습니다. 빨리 됐으면 좋겠고 빨리 막 시합 뛰어보고 싶고 하는 마음이 있긴 한데 제가 빨리 뭐 아 기다리는 거 힘들다 해가지고 빨리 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든지 다 과정이 필요한 것 같아요. 천천히 기다리고 준비해야 될 것들 다 잘 준비해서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직 젊으니까 젊음의 패기로 한번 부딪혀 보려고.
언젠가 태극마크를 가슴에 품고 당당히 시상대 위에 오를 그날을 그려봅니다.
되올 수 없는 시간들.